여러분, 거울 보다가 어? 내 턱 어디 갔지? 하신 적 있으시죠? 오늘 방송 들으시면 왜 나이 들면 턱이 작아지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끝나고 나면 턱선 되찾기 프로젝트를 바로 시작하고 싶어질 겁니다. 자, 오늘의 주제, 나이 들면 왜 턱이 작아질까? 정답은 턱뼈가 진짜로 작아지기 때문입니다. 네, 착시도 아니고 진짜입니다. 먼저 턱뼈도 살아있는 조직이에요. 계속 새로 만들어지고 또 흡수되는, 말하자면 턱의 인생 리모델링 현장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문제는 뭐냐? 건설팀은 은퇴하고 철거팀만 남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나이 들수록 부드러운 음식, 죽, 스프, 두부만 먹게 되잖아요. 그럼 턱뼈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요즘 일 없네? 나 쉬어야겠다! 그 순간부터 골 흡수가 시작됩니다. 결과적으로 턱뼈의 길이가 짧아지고 각도가 변하면서 턱끝이 앞으로 쑥 나오고 턱선이 무너집니다. 즉, 얼굴 아래쪽은 줄고 위쪽은 그대로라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착시 효과까지. 이게 바로 우리가 턱이 작아졌다고 느끼는 이유예요. 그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비결은 바로 씹기 운동. 당근, 사과, 견과류, 오징어, 곡물빵 같은 단단한 음식으로 턱뼈에 일 좀 해라 신호를 보내줘야 합니다. 임플란트로 잃은 치아를 보충하고 비타민 D, 칼슘, 단백질, 콩, 멸치까지 챙겨주면 금상첨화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이를 꽉 무는 습관, 이갈이, 흡연, 과음은 턱뼈의 천적입니다. 밤에 이갈이 심하신 분은 마우스피스 필수예요. 결론! 턱이 작아지는 이유는 씹지 않아서 생기는 골 흡수 때문이고 해결책은 씹는 힘을 되살려라! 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엔 오랜만에 오징어 한 입 어때요? 턱이 단단해야 인생도 단단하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턱지킴이 김초선이었습니다.